굿뉴스코 캠퍼스.
자, 우리 짐바브웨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자, 바로 이 100조짜리 지폐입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 전문 용어 쓰시네.
아, 하이퍼 인플레이션.
하이퍼 인플레이션.
아, 예. 국어 잘해가지고.
영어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시사 플러스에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뭔가 100조짜리 지폐인데요.
네.
자, 박주원 단원은 2008년도에 다녀오셨나요?
2009년에 다녀왔죠.
아, 8기시니까 2009년, 그리고 김송희 단원은 12기시니까
네.
2013년도.
2013년이고 제가 11기니까 2012년도 이렇게인데,
예.
맞아.
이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때가 박주원 단원이 그 나라에 계셨던 때인가요?
거의 끝물이죠. 예, 제가 있을 때가 인플레이션의 거의 마지막 물, 그 1조 달러 지폐가 제가 있던 2009년도 중말쯤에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네네. 네. 아, 그래요?
와우.
예, 그래가지고 그게 마지막 이제 지폐였죠. 예, 그거를 제가 한번 또 보고 왔다 아닙니까.
아, 아. <laughs> 이 인플레이션이 이게 한국 뉴스에도 나왔을 만큼 되게 기사거리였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막 커피 하나 사려고 하면 막 가방에 막 엄청 막 돈다발을 들고 가야 커피 하나를 살 수 있을 정도로 인플레이션이 되게 심했던 나라인데, 이제 저하고 김송희 단원이 갔을 때에는 이미 그 화폐를 쓰지 않고, 네, 개혁이 되어서
그쵸. 개혁이 됐죠. 예, 그 달러로,
달러.
네, 미국 US 달러를
예,
네.
쓰고 있던, 아, 예, 그런 때였는데, 그래서 그때 얘기가 사실 되게 궁금하거든요.
개혁이 아니라 바꿨죠. 네. 아, 뭐, 그 돈, 막 인플레이션 이런 걸 얘기하면은 너무 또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간단한 예를 들어서, 네, 그 부루마블 아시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 아, 네네. 에피소드. 네.
네,
아, 알죠,
네,
알죠.
부루마블. 아, 뭐 이야기하실지 알 것 같은데.
부루마블을 하면은, 네, 저희 짐바브웨 같은 경우는 그 종이를 잘라서 돈을 만들면은 돈이 아깝기 때문에 진짜 돈을 씁니다.
네네. 네네. 아.
예, 종이보다 싼 돈을 사용해가지고 부루마블에 이제 머니로 사용을 하는데, 하루는 이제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너무 피곤한데 앞에 이제 주황색 무슨 종이 쪼가리가 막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아, 네네. 네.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제 500억 달러가
와,
<laughs>
길바닥에 쫙 떨어져 있는 거예요. 거기가 이제 약간 고속도로는 아니고 이게 좀 탁 트인 도로였는데 약간 느낌을 보니까 차를 타고 가면서 돈을 뿌린 것 같아요.
우와. 네.
그래서 제가
아.
와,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그거 주웠죠.
주섬주섬 주웠죠. 네.
500억짜리 하나씩 이렇게 주운 거예요?
아, 예. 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100억짜리였어요, 그게.
아, 100억짜리 하나 주울
예, 100억짜리를,
와.
때마다 100억, 200억.
예, 한 장당 100억. 그, 어릴 때 꿈꾸지 않습니까?
네.
돈 줍는 꿈?
백만장자.
그쵸.
예, 거기서 이제 제가 또 꿈을 이뤘다 아닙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다 줍고 보니까 100장 정도가 되니까 1조
아, 1조로 갑자기
진짜
달러가 된 거예요.
길거리에서
돈벼락 맞으셨네,
예.
주우셨네요.
그래, 돈벼락이, 벼락이 아니라 떨어져 있는 걸 주웠으니까.
진짜.
예. <laughs> 어쨌든, 예, 1조를 주워가지고 부루마블의 또 머니로 사용을 해서 그 부산 같은 거 잘못 밟으면은, 예, 막 3천만 달러 이렇게 내야 됩니다.
아. 네. 아. 네.
네.
<laughs> 아, 제가 짐바브웨 갔었을 때 그 지부에 부루마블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 경찰 때문에 큰일 납니다.
프린트를 하셔가지고.
맞아요.
근데 진짜 돈으로 그 부루마블을 하는 거예요.
저도 그거 해봤어요.
너무 놀랬거든요. 그 돈이 그 박주원 단원께서 주워놓은 그 돈인가요?
바로 제가 주운 돈이, 예, 이바지 것 같습니다.
아, 이바지 했던.
예, 제가 주운 돈이.
아, 근데 이게 진짜 돈으로 하니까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
예.
막 건물 사고 건물 짓고.
아, 시간 맞죠. 예.
예.
네.
나중에 진짜 돈 뺏기기 싫어가지고.
아, <laughs>
<laughs> 이 진짜 돈으로 하니까
아, 맞아요.
예.
실감 나요, 아주.
너무 이게 부동산 투기하는 기분이었어요.
아니,
아, 제가
<laughs>
<laughs> 위험한 발언인데.
장래희망이 백만장자였는데, 예, 거기서 이제 꿈을 이루고, 아우, 그 이상이죠.
아, 네. 아, 백만장자 이상 아닌가요, 그러면?
막, 예, 막 억만장자 이상이죠.
아, 네. 아, 꿈을 이루셨어요.
거기서 꿈을 이루고 이제 꿈을 잃었죠, 거기서.
<laughs>
예. 뭐 새로운 꿈을 다시 찾긴 했습니다만, 예.
아, 네네.
예, 어쨌든 꿈을 이룬 곳이었습니다.
아, 정말 짐바브웨에서 꿈도 이루시고.
네, 꿈도 이루고.
아, 네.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나라
네,
아,
짐바브웨입니다.
짐바브웨입니다, 여러분.
예.
짐바브웨 오셔서 백만장자 꿈도 이루시고 부루마블을 진짜
네.
현금으로 해보는
현지 돈으로 해볼 수 있는 나라는 우리 짐바브웨밖에 없어요.
현금으로, 예.
그렇죠?
유일해요.
맞아요.
네.
네. 돈 좋아하시면은 짐바브웨 한번 가시는 것도, 예. 돈 좋아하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
<laughs> 아, 그럼요.
아유, 위험한 발언
네, 뭐
아,
아니에요?
<laughs> 안 좋아하는 사람 없죠.
제가 좋아해가지고. <laughs>
<laughs> 자, 짐바브웨 하면 꼭 가봐야 하는 곳이 여러 곳이 있는데, 자, 우리 한번 이구동성으로
음,
아, 이거 맞춰야 되나요?
각자가 생각하는 거, 예, 한번 해볼까요? 전 제가 생각하는 거 있어요, 머릿속에.
아, 뭐,
있죠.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하나 있습니다. 네네.
자, 하나, 둘, 셋,
예.
빅토리아
빅보.
빅토리아 폭포!
폭포.
아유.
아, 네.
<laughs>
<laughs> 한 0.2초 약간 늦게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옛날에 잘했는데.
아, 네. 아, <laughs> 빅토리아 폭포.
아. <laughs>
한번 박전원은 소개해 주세요. 가보셨죠?
아, 빅토리아 폭포가요.
네.
진짜 아름답거든요. 이 세상 살면서 느껴볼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이에요.
아, 맞아요. 네.
그런 곳을 제가 못 가봤습니다.
아, <laughs> 다녀오신 것처럼 아.
그래서 꼭 짐바브웨 가시면 꼭 가보시라고, 예, 저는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빅토리아 폭포가 세계 3대 폭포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네, 나이아가라 폭포.
이과수 폭포, 그 다음에 나이아가라 폭포, 그 다음에 빅토리아 폭포예요.
네.
근데 이 세 개 폭포 중에서 낙차가 가장 가장 큰 폭포가 바로 이 빅토리아 폭포예요.
네, 맞아요.
아, 안 가봐서 그렇구나.
안 가보셔서 모르.
아, <laughs>
이게 물기둥이라고 해야 되나?
아, 짐바브웨 단원인데.
300m까지 올라간대요.
맞아요. 예, 물기둥이 너무 낙차가 크니까 치고 안개, 물안개처럼 올라와요.
진짜.
싹 올라와요.
올라와요, 맞아.
우산 쓰고 다니잖아요, 거기는.
정말
그 정도로.
저 비옷 입었어요.
아름답죠. 네.
아, 맞아요. 김송희 단원 가보셨죠?
그럼요.
음.
이제 짐바브웨 다 특징 중에 하나가 기수를 마치고 나면 저희 지부장님께서 여기를 보내주세요.
네. 아, 네, 한번.
아, 그렇죠.
그 장미수 단원도
맞아요.
아, 예.
가셨다고 들었는데, 네,
저는 저희 아버지가 짐바브웨 오셔가지고 아버지하고 같이 갔었어요.
헬기 타셨다고.
아, 네.
<laughs>
저는 헬기 타고 아버지하고 갔습니다.
이야, 헬기를 타고.
네.
이 가면 그냥 걸어 다녀도 저희가 볼 수 있는 viewpoint라고 하죠. 거기가
네네네.
오,
13군데예요.
음.
그래서 광경을 달리하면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오.
같은 짐바브웨 단어가 되게 신기해요.
나 안 가봐가지고, 안 가봐가지고.
아,
나 얘기 들을 때마다 좋아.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근데 이 빅토리아 폭포가 잠비아에 걸쳐 있어서
네. 아, 맞아요.
예.
국경이 두 개 걸쳐 있어요.
그쵸. 그래서 항상 자기 단원들끼리 우리나라에서 보는 게 더 아름답다
아, 잠비아
그쵸.
이러는데,
단원들이랑 싸우죠, 그렇게.
네.
아 근데
아,
네.
비교가 안 돼요.
지금 잠비아 단원들 안 듣고 있죠? 아니.
아, 잠깐, 네, 방송 꺼주시면, 아, 끄지 마시고, 채널은 고정하시고, 예.
<laughs> 아니. 아, 네, 네. 지난번에 잠비아 편이 또 나갔었습니다.
<laughs> 아, 맞네요.
네.
그럼 좀 공평하게 짐바브웨에서 보는 빅토리아 폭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 잠비아는 리빙스톤이라는 곳에 있고 빅토리아 폭포가 주가 있어요.
네. 네. 네.
따로
네네네.
어.
저희 짐바브웨에도.
네네.
네.
그래서 거기서 보는 view가 13포인트예요.
네.
잠비아는 한 포인트. 정말.
아, 무려 13배 차이가 나는 거
<laughs> 네, 강전.
<laughs>
아닙니까? 예.
<laughs> 네, 어쨌든 이거는 뭐 팩트입니다.
그럼요.
네, 주관적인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아예 뭐, 예, 뭐, 우리가 누구 편들자 이런 게 아니라, 뭐, 예, 그렇다.
아, 네, 저희는 잠비아랑 싸울 생각 없습니다.
아, 그럼요.
아, 네, 그래서
예.
없어요.
예,
네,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그럼요.
이런 객관적인 정보를
사실.
난 잠비, I love 잠비아. 네.
<laughs> 네, 선택을 우리 예비 굿뉴스 구단들이 네,
So much. 예. 그래요.
그럼요.
그리고 지금 김송희 단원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불만 있으시면 김송희 단원 전화번호가
하시는 거고요. 네, 네. <laughs>
선배님.
010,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희 지금 좀 정리.